우리가 눈을 뜨고 오늘도 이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갖고 있는 육신의 눈으로 삶을 보지만 실은 우리가 보는 것이 육신의 눈이 전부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영혼, 우리의 심령을 꿰뚫어 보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영적인 눈을 뜨고 살아갈 때 우리들은 바른 길, 우리가 가야 될 길, 사람들을 이끌 길을 바르게 걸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목을 한 번 더 우리 자신이 돌아보자는 의미로 보고도 못 보는 사람들. 오늘 본문에는 여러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들은 눈을 뜨고 보지만 정말 봐야 될 것을 못 보는 그런 자 속에 내가 안 들어가기를 원하며 또 우리 교회가 제대로 보고 제대로 이끌기를 원하며 이 말씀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왜 중요한가 하면은 이 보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에 보면은 3장에 이제 죄의 어떤 시작이 나오죠. 그 시작이 하와 첫 그 여자인 사람인 하와가 이제 그 나무를 본즉 창세기 3장 6절에 보면은 나무를 봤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선악과죠. 선악과 나무를 봤을 때 이 보는 게 중요한데 그 눈에는 무엇이 보이는가 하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자, 나무를 보면서 나무의 그 기능, 선악과 이 열매는 결코 먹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나무의 그 열매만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이는. 그래서 크게 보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유혹이 강력한 유혹을 받게 되고 그 결과 죄의 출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보는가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하와의 이 상황처럼 오늘날에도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이는 그 우리 눈에 보이는 그것의 모든 것을 우리의 어떤 기준과 우리의 어떤 목표를 우리가 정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하와의 문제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 당시에 이 실로암 물가에서 나면서부터 병자된 자가, 소경된 자가 눈을 뜨게 했다는 것은 그 사람들은, 동네 사람들은 다 봤을 거고 다 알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눈을 뜨게 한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상황이나 아니면 다른 시선이나 이런 것에 초점을 가버린, 그러므로 그들은 정작 봐야 될 것을 보지 못하는, 보고도 못 보는, 이게 아이러니죠. 뭐 뻔히 보이는데 그거를 못 보는, 우리가 똑같은 일을 혹시 할 수 있지 않을까, 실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창세기를 봤을 때는 그렇게 보고도 못 보게 된 먹음직, 보암직, 탐스러움, 거기에 초점을 맞추게 된 출발은 뭔가 하면은 바로 두 절 전에 나오는 창세기 3장 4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이 나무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랬고, 또 여자는 죽을까 하노라라고 말씀에 대해서 그냥 이것을 선택사항으로, 그래서 말씀이 나의 유일한 기준이 아니라 여러 기준 중에 하나로, 아니면 선택사항으로 그럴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자기의 마음도 집어넣는, 그렇게 되니까 뱀이, 즉 사탄이 너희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이 마음속에 이제는 더 강하게 작용을 하고, 즉 말씀의 약화와 말씀이 자기 삶에 부재하니까 없을 때 어떻게 되죠? 눈에 보이는 선악과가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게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제는 죄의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게 된다. 자, 창세기에 일어난 사건이 동일하게 지금 요한복음 9장에도 일어날 수 있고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똑같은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눈을 뜨게 된 상황을 보면서 우리도 먹음직, 보암직, 탐스러움, 우리 눈에 보기 좋은 대로만 보려고 하는 모습들이 우리 속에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의 시각을 한번 살펴보면서 나 자신을 한번 같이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13절 한번 보시면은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이렇게 나오는데, 그들은 여기 8절에 보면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이었던 것을 보았던 사람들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에 봤던 사람들이고 이웃이고, 그러니까 정말 오랫동안 소경으로, 아니면 심지어 오래 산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소경으로, 맹인이어로 봤던 사람들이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자, 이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에게 데리고 간 이유는 뭘까요? 그거는 바리새인의 어떤 법에 이 안식일에 막 병을 고치고 이게 맞느냐 틀리냐, 더 중요한 눈을 뜬 것을 보기보다는 지금 율법주의라는 그 법에 맞느냐 틀리냐를 판가름하기 위해서 바리새인에게 데리고 갔던 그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이 사람에 대한 선입견이 있는 거죠. 아, 이 사람은 맹인이었는데 어떻게 이 사람이 눈을 뜨게 됐을까? 이 눈을 뜨게 된 이거는 어쩌면은 잘못이거나 아니면은 일시적인 것이거나 아니면 이 자체보다 더 큰 이 사람의 죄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거나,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것보다는 더 중요한 사람들의 생각을 더 앞세우려고 하는 그런 선입견. 우리들 속에도, 우리 속에 아주 놀라운 일이 딱 일어나면은 우리들은 의심을 한다거나 안 믿는다거나 이렇게 되기가 쉽죠. 그건 왜 그렇죠? 우리 속에 있는 선입견, 편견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뭐 아주 평생 어릴 때부터 막 성격이 안 좋고 이런 사람이 어느 날 딱 변화됐다고 생각하면은 우리는 아마 믿지 않거나 우리의 생각대로 그걸 의심을 하게 되거나 그렇게 되기가 쉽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삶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이때까지 들었던 것에 초점 맞추기가 쉬운 선입견의 그 시각이 있을 수 있다. 이걸 우리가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15절 한번 보시면요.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바리새인들도 물었다라는 말은 아, 이 사람이 눈을 떴다 이런 것을 보는 것도 이 사람들이 보게 되겠지만 언제 그랬느냐? 그럼 이 사람이 진짜 옛날부터 그랬느냐? 라고 자꾸 물어보는 거는 뭐죠? 그거는 이제 안식법에 이 사람이 맞게 했느냐 틀리게 했느냐라는 그런 율법주의의 어떤 기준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 속에는 이런 내가 갖고 있는 기준으로 자꾸 사람을 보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기준은 어떻죠? 그 기준 자체가 맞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입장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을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율법주의라고 할 수가 있죠. 자, 16절 한번 보시면은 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자, 소경이 눈을 떴는데도 불구하고 또 태어나면서부터 맹인된 자가 눈을 뜬 것은 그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안식일을 안 지켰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하나님께로 온 자가 아니다.
그 속에는 안식일이라는 것이 더 중심이 되는 이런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랬으니까 이 어떤 사람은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 되겠죠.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들은 예수님 행한 표적에 대해서는 그래도 동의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표적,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기적을 일으킨 사람이야. 또 이적, 놀라운 일을 행한 사람이야. 그렇지만 안식일 안 지킨 죄인이 어떻게 표적을 행하겠느냐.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하지만 자신의 기준을 더 앞세워서 예수님에 대해서 올바르게 보지 못하는 어떤 것입니까? 나의 생각을 중심으로 놓는 거죠. 내 생각이 절대화해버리는. 그래서 과학 만능주의자가 돼버리면 과학으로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는, 성경은 과학 위에 있는 것이죠. 또 경험주의자들은 경험으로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니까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것은 못 받아들이는데 성경은 경험 위에 있는 것이죠. 과학이나 논리나 아니면 경험, 그것을 절대화시키는 것을 우리들은 부분을 절대화시키는 오류에 빠졌다고 하죠. 이 부분적 지식의 시각을 갖고 있지 않는가. 이런 부분도 우리가 늘 돌아봐야 됩니다. 또 우리가 돌아봐야 될 본문을 보면은 17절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떤 사람이라 하느냐. 그가 대답하기를 선지자니이다. 자, 맹인되었던 사람은 자신이 알 거 아니겠어요? 자신은 평생 눈을 감았다가 뜨게 되었다. 그러면은 이 일을 행할 수 있는 분은 누굴까요? 절대적인 분이 되겠죠. 그런데 이 맹인되었던 사람은 자기가 이때까지 들어왔던 어떤 생각으로 아, 이 사람은 놀라운 존재, 그래서 놀라운 존재의 한 표현으로 선지자니이다. 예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인정을 하지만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까지는 알지 못하는, 물론 이제 우리가 내일 살펴볼 본문에서는 이 맹인되었던 사람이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상황으로는 이 사람은 예수님을 선지자니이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나에게 기적을 주시는 분으로만 이해를 하면은 자꾸 은사주의자가 되거나 체험 위주의 사람이 되기가 쉽죠. 신비주의자가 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신비의 하나님은 성경 하나님의 전부는 아니죠. 그 하나님은 상식도 만드시고 우리의 삶의 일반적인 삶의 그 일상도 만드신 하나님.
그런데 신비주의로만 빠져버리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생활을 잘못 부분적으로 하게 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맹인되었다가 눈을 뜨게 된 사람도 이런 모습에 그 하나님에 대한 부분적인 앎의 그 한계가 있었다는 것이죠. 18절 한번 보시면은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자, 이것은 뭐죠? 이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겠죠. 그거를 직접 봤던 사람도 있고 어릴 때부터 본 사람도 있고, 그러나 와, 막 놀라운 일이 일어났더라 그러면서 얘기를 듣고 온 사람도 있고, 듣고 온 사람들인 경우는 어떨까요? 상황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누구로부터 듣기만 하고 왔다는 거죠. 그리고는 아, 이 사람 뭐 진짜 고침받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이 착각했을 거야. 다른 사람들로 바꿨을 거야. 유대인들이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이거는 우리는 뭐 이해는 되죠. 내가 듣는다고 그걸 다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나 그 속에는 내 듣는 것에만, 내 지식에만 절대화시키는, 그는 뭐죠? 내 중심적인. 그리고 내가 안 보면 난 안 믿겠다 이렇게 하는. 그런데 우리가 보고도 못 믿는 경우도 많고 착시현상이라고 잘못 보는 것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내가 안 봤다고 세상에 그런 일이 안 일어나나요? 예를 들어서 뭐 아프리카에 가면은 그 아프리카의 그 나라들, 이 뭐 케냐라는 나라가 우리는 안 가봤기 때문에 나는 있다고 못 믿겠다 한다면 그건 정말 잘못된 것이죠. 한 번도 안 가봐도 우리가 듣는 그 속에는 사실인 경우가 많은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면은 이거는 뭐죠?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주의적이고 인본주의적인 모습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부분을 표현하는 이유는 이 속에는 우리가 다 오늘날에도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우리가 보는 시각에 그 잘못된 부분을 다 대표로 하기 때문에 갖게 되는 우리가 돌아봐야 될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끝부분에 있는 22절에 보면은 자, 이제 이 사람들이 이 소경된 자의 부모에게 데리고 갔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부모는 다 봤을 것이고 다 알 것이기 때문에. 근데 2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자, 부모가 부모에게 딱 물으니까 어떻게 해서 보는지 그 눈을 뜨게 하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왜 알지 못해요? 다 알잖아요. 부모니까 다 봤을 것이고. 그런데 자기들한테 물어보십시오. 저 아들한테 물어보십시오. 왜 이렇게 회피를 했을까요? 22절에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아들의 눈 뜨는 것은 얼마나 부모로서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부모는 당시에 그 아들이 예수님이 눈뜨게 했다는 것을 얘기해버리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한 자는 출교되기 때문에, 당시에 출교는 오늘날 얘기하면 주민등록증을 뺏기는 것과 똑같은 그런 사회에서 이제 배척당하는 자신의 어떤 목숨, 자신의 어떤 삶, 이 권력의 무서움 앞에서 약자가 되는. 자, 선입견을 갖는 것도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인간의 어떤 종교성, 율법주의, 도덕주의, 이것도 우리가 봐야 됩니다. 도덕은 있어야 되지만 도덕을 내가 지키려고 하는 도덕주의, 율법주의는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죠. 부분을 가지고 이것만이 전부다라고 하는 것도 잘못이죠. 성경을 보면서 성경도 부분적으로 보는 것도 잘못이죠. 나의 경험과 나의 생각을 절대화하는 것도 잘못이죠. 그리고 사회 상황 속에 내가 먹고 살아야 될 그런 사회적인 그 상황, 즉 사람들의 눈, 권력이 더 무섭게 보이는 것도 실은 잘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묻기를 원합니다. 나는 제대로 보고 있는 사람인가? 우리는 눈을 뜨고 오늘도 수많은 상황을 볼 것이고 수많은 사람을 볼 것입니다. 거기에 내가 가진 인간의 어떤 시각으로 모든 것을 집어넣어서 내 판단으로, 내 주관으로 사람 상황을 우리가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고 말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절대화하게 된다면은 우리는 보고도 못 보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눈이 있지만 보지 못하는 맹인의 삶을 살게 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단 하나, 이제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우리는 정말 봐야 될 것을 보지 못하면은 결코 어떤 학력이 좋거나 어떤 능력이 많아도 여기 본문에 있는 6 케이스의 사람들처럼 소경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봐야 될 단 하나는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됩니다. 소경이 눈을 떠도 눈을 뜨게 한 예수를 보지 못하면은 그는 여전히 영적 맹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 주님의 시각으로 사람을 보고 주님의 마음으로 상황을 볼 때만이 우리들은 영혼을 바르게 보고 죄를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건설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오늘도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영적 소경의 상황을 밝게 비춰주시는 빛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심으로 주님 의지함으로 이 땅에 주님의 그 나라만을 완성하시는 우리 제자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는 우리 이번 주일에 있을 13대 카운슬 선출을 위한 임시 공동의회를 위해서 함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우리 심령에 주님으로 채워주셔서 내 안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바르게 듣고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보고 바르게 이끄는 주님의 그 십자가의 길, 제자의 길 걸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말씀을 듣고 이제 기도 가운데 주님과 깊게 교제하는 시간 주심을 감사드리며 주님의 시각으로 오늘도 바른 생명의 길 걸어가는 귀한 하루 되고 이제 그 출발로 귀한 주님과의 교제하는 개인 기도로 온전히 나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